반갑습니다. 지난주에도 유튜브를 보고 방문해 주신 선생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굴삭기의 모든 것을 알려줄게 굴삭기 이선생입니다. 어릴 때 이런 노래들 많이 불렀습니다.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 꽁, 꽁. 요즘 그냥 날씨가 많이 춥네요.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저희는 굴삭기 관리 잘해서 손님들 오시면 시동 일발 걸리고 부끄럽지 않게 정비 잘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겨울철 되면 제가 누누이 강조하죠. 부동액 점검 관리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12월에 들어 장비 매매가 조금 뜸합니다. 그래서 굴삭기 이선생이 준비했습니다. 코끼리 집게 장착 특별 할인, 브레카 신품 장착 시 할인, 엔진오일 에어클리너 무료 교환하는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1,000만원대부터 2천만원 사이 접근하기 쉬운 장비부터 고객분들이 필요한 굴삭기 제가 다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 굴삭기 구입 모르실 땐 굴삭기 이선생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손님들, 선생님들, 제 얼굴 보면 그렇게 불편한 인상 아닙니다. 언제든지 편안한 상담 도와드릴 테니 편안하게 전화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2월달 주기장에 있는 미니 굴삭기부터 해서 공투 굴삭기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시청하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굴삭기 브레카 어태치도 특가 이벤트 진행 중이니 대버켓, 쪽버켓, 채버켓 찾으시는 분들도 굴삭기 이선생에게 문의 주십시오. 중고 굴삭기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장비는 쿠보다에서 나온 U008 0.8톤 초소형 굴삭기고요. 과수원에서 쓰기에는 아주 좋은 장비입니다. 2019년식 U008, 가동시간은 1800시간 가동하였고요. 전체적으로 외관 정비, 핀 유격 작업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금액은 1400만원. 과수원 농가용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장비입니다. 2014년 코벨코 SK17 장비고요. HM 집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동시간 6000시간 정도 가동하였고요. 금액은 1450만원. 농장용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장비입니다. 이 정도면 농장용으로 사용하기 됐어, 됐어. 좋아요.
빨간색 히다치 장비도 많이 있습니다. 2018년식 ZX17, 가동 시간은 2200시간 정도 탔고요. 전체적으로 외관하고 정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시간은 2200시간. 2200시간이면 연식 대비해서 아주 짧게 가동했다고 보면 되고요. 보통 연에 1000시간 기준인데 2018년이면 6년 됐는데 2200시간 같으면 가동 시간은 아주 적게 탔다고 보시면 됩니다. <coughs> 금액은 1750만원. 이 장비도 아주 특가네요. 히다치 ZX17 2019년식 코끼리 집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4800시간 탔고요. <coughs> 하부 트랙 신품으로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금액은 1750만원. 현대에서 나온 R17 미니 굴삭기고요. 연식은 2020년식 JK 코끼리 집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동 시간은 1100시간 가동하였고요. 금액은 1750만원. 국산 미니 굴삭기이기 때문에 뭐 부품 수급이나 굴삭기 부품 금액은 조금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농장용으로 사용하시기에는 뭐 부담 없는 금액대, 유지관리 비용 추천드리는 현대 R17Z 모델입니다. 1100시간 가동하였고요. 금액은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1750만원입니다. 코벨코 집게 장착된 모델 소개를 한번 해볼 거고요. 이 장비는 2020년 코벨코 SK17 3500시간 가동하였고 이렇게 코끼리 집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900만원. 코벨코 SK17 2022년식 장비고요. 가동시간은 1600시간 가동했습니다. 대안 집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하부 트랙 보시면 신품급 상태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600시간 가동한 장비, 이 장비는 2150만원. 이 장비는 거의 신차급에 준하는 장비니까 신차 대비 금액도 많이 감가된 편이라서 적극 추천드리는 장비입니다. 코벨코 SK17 2017년식 모델이고요. 가동시간은 6200시간 가동하였습니다. 금액은 1600만원. 17년인데 가동시간이 조금 타서 조금 저렴하게 내놓은 장비니 이 장비도 꼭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 장비는 얀마 바이오 20 2022년식 신형 장비인데 오늘 매매가 되었네요. 이런 좋은 굴삭기 구하시는 것들도 굴삭기 이선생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꼭 한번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얀마 바이오 35 2012년식 모델이고요. 자가용으로 사용한 장비입니다.
가동 시간은 10,000시간 정도 가동을 하였고요. 전체적으로 하부 트랙 상태는 괜찮은데 이거 기름 뭐예요? 굴삭기 선생님 이거 정비해서 보내드릴 테니 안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보면 붐대가 조금 찢어져서 용접이 있긴 한데요. 이런 부분도 조금 수리를 해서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게끔 정비를 해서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만 이거 동작 기능하고는 봤을 때 펌프나 이런 부분들은 아주 동작 기능 상태는 좋은 편이고요. 조금 누유되는 부분, 뭐야 이거, 좀 수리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2년 얀마 바이오 3호 10,000시간 정도 가동을 하였고요. 판매가는 1,400만원 입니다. 히다치 3.5톤 굴삭기고요. ZX35 2021년식 모델입니다. 2021년식 모델이라서 확실히 때깔부터 조금 다르네요. 코끼리 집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2021년 히다치 ZX35 시간은 4400시간 가동하였습니다. 판매 금액은 2650만원 입니다. 추운 겨울 바람을 막아줄 E35 캐빈입니다. 밥캣에서 나온 모델이고요. 코끼리 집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연식은 2021년 제작, 22년 등록, 1250시간, 1250시간 가동했습니다. 금액 2750만원. 캐빈 치고 너무 싼 거 아닌가요? 싼 거 맞습니다. 이 장비 싸게 드리겠습니다. 금액 2750만원, 밥캣 E35 캐빈 모델입니다. 코벨코 SK35 캐빈 2017년식 모델입니다. 코끼리 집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동시간 5600시간 가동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한 외관 상태 장비고요. 이쪽에 하부 트랙은 조금 안 좋긴 하네요. 일단 이 장비는 판매 금액은 2550만원. 이렇게 코끼리 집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코벨코 SK30 2021년식 모델이고요. 가동시간은 3000시간 밖에 안 탔습니다. 하부 트랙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이고요. 금액은 2550만원 입니다. 다음은 구보다 U30 모델이고요. 2014년식, 가동시간은 6200시간 가동을 하였고요. 농장용으로 사용하기 아주 좋은 장비고요. 금액대는 1550만원. 1500만원 선에서는 3톤 굴삭기 구보다 U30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2 현대 로벡스 555 세븐 굴삭기고요. 이 장비는 굴삭기 선생이 직접 현장에서 보고 매입한 장비입니다. 엔진 소리며 전체적으로 하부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금액대는 1,500만원 입니다. 다음 볼보 EC55C 2014년식 모델이고요. 하부는 보시면 한 70% 정도 수준을 보이고 있고요. 코끼리 집게 그리고 회전 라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동 시간은 9800시간 가동을 하였고요. 판매 금액은 2550만원. 이 장비는 제가 시운전하고 동작 상태 다 점검했지만 왔답니다. 왔다. 14년도에 이 정도만한 장비 없을 정도로 장비 기능 동작 상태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볼보는 내구성 뛰어난 건 아시죠? 이 장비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얀마 55 2018년식 모델이고요. 따끈따끈하게 오늘 입고된 장비입니다. 고무트랙 장착이 되어 있고 보시면 코끼리 집게, 그리고 이거는 좌우 틸트 링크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2018년식 바이오 55 9900시간 가동하였고요. 고무트랙, 코끼리 집게, 좌우 틸트 링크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금액은 2850만원 입니다. 어저께 입고된 장비고요. 두산 DX55 2021년식 에버다임 회전링크 코끼리 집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두산 DX55 5L 모델이고요. 가동시간은 5800시간, 회전 라인까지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금액은 4150만원 입니다. 현대 HX60AMT 2021년식 모델이고요. 하부는 전체적으로 한 80% 정도. 보시면 옵션으로 회전 라인하고 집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동 시간은 5000시간 가동을 하였고요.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판매가는 3600만원 입니다. 두산이나 볼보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나왔으니 이 장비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외관 바뀐 부분 전혀 없고 깔끔한 상태 유지 중에 있습니다. 2021년 현대 HX60AMT 판매가 3600만원 입니다.
볼보 EC62 모델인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스윙붐, 붐대가 좌우로 움직이는 그런 장점이 있는 장비입니다. 보시면 스윙붐 없는 현대 장비도 있고 스윙붐이 있는 볼보 장비, 조금 앞에 거리가 조금 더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이 장비 같은 경우는 2017년 EC62 모델이고요. 가동 시간은 8800시간 가동한 장비입니다. 전체적으로 하부는 80% 이상 수준을 보이고요. 이 장비 같은 경우는 판매가 2600만원입니다. 스윙붐 특이하네요. 미니 굴삭기부터 해서 공투 굴삭기 오늘 다양하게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요. 간간히 장비가 많이 있지만 중간에 조금 빠진 장비도 분명히 있습니다. 필요로 하는 굴삭기 얘기해 주시면 굴삭기 선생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오늘 미니 굴삭기부터 해서 공투 굴삭기 12월 특가로 판매하고 있는 종합매물 안내를 한번 도와드렸습니다. 뭐 보시던 장비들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장비 있으면 콕 집어서 그 장비 굴삭기 이 선생에게 문의 한번 주시고요. 뭐 아무리 봐도 나는 굴삭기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일단 전화 한번 주십시오. 뭐 다년간의 경험으로 고객분들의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뭐 보셨을 때 전혀 불편한 얼굴 아니고 항상 편안한 상담 해드릴 테니까 제가 눈 떠 있고 깨어있는 시간 24시간 언제든지 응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쉬는 날인데 노는 날인데 전화할까 말까 그런 고민 잠시 접어두시고 언제든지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굴삭기 선생이 되도록 할 테니 편하게 전화 한번 주십시오. 좋은 장비 12월 특가 이벤트 꼭 놓치지 마시고 좋은 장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